그래서 이제 보면은 지금과 같은 선을 그릴 때 기울어져 있는데 그 위치에서 이렇게 좀 연장되어 있는 긴 선을 딱 그리고 싶을 때가 있어요. 지금처럼 각도를 줘서 그리면 되긴 해요. 대신에 늘려준다든지 옮겨준다든지 하는 기능을 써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 선은 선인데 X라인이라는 선이 있습니다. 한번 그려볼게요. 요거 한번 써보겠습니다. 라인 명령어 아래쪽에 숨어져 있는 기능인데 명령어 이름은 Xline이에요. Xline. 그래서 draw 눌러보면은 요 밑에 이 두 개의 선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 라인 같은 경우는 클릭한 점을 기준으로 양쪽 방향으로 무한하게 긴 선을 그려줘요. 그리고 수평선을 그릴 수 있고 수직선을 그릴 수 있고 입력한 각도 방향으로 클릭하면 바로 선이 그려지는 방식이고요. 옆에 있는 얘는 ray라는 명령어인데 RAY, 그래서 ray라고 하는 명령어인데 클릭을 하면 한쪽 방향으로만 무한한 선을 그려줘요. 사용 방법은 Xline하고 유사합니다. 그 두 개를 같이 한번 써볼게요. 활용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은데 잘 쓰시면 편할 때 가끔 있습니다. 명령어 Xline이라고 넣으시고 XL, 단축키 XL이에요. XL, 그 다음에 스페이스바 누르시면은 command line에 보면은 옵션이 있는데 세 가지만 좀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하나는 HOR, VER, ANG인데 이거는 수평, horizontal 수평, V, vertical, 그래서 수직, 요 수직한 선 그릴 때. 그 다음에 A를 넣으시면은 내가 입력한 각도로 틀어져 있는 무한한 선을 그려줘요. 해보겠습니다. H 하면 수평선이 나오고 클릭하시면은 무한히 긴 선이 그려져요. 이렇게 종료하고 V 하시면은 수직, 무한히 긴 수직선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선은 그리신 다음에 다 썼으면 적당한 크기로 잘라야 된다 그러면 잘라서 쓰시는 게 좋으세요. 안 그러면 이거 이렇게 돼요. 이렇게 끝까지 끝이 없어요. 끝이 없는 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겨두시면 좀 불편하니까 불필요하다 그러면 딱 잘라서 이렇게 쓰시면 또 선이 됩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45도로 꺾여 있는 이렇게 생겨 있는 선을 그릴 수 있었다면 아까 그 영상을 그릴 때 조금 도움됐을 거예요. 그래서 X line 옵션을 각도 앵글이라고 넣어주시고 45 넣어주시면 45도로 기울어져 있죠. 여기다 하나 찍어주시고 다시 A 마이너스 45 에서 찍어주시면은 여기 부분에 생기겠죠. 이 선을 offset 하시면 되죠.
근데 이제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상태로 그릴 일이 뭐 많지 않다 보니까 자주 쓸 만한 기능은 아닌데, 뭐 어쨌든 한 번쯤은 유용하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이 기능을 모른다고 해서 물체를 못 그리진 않습니다. 못 그리진 않는데 뭔가 쓸 일이 많이 있진 않고 대체해서 쓸 수 있는 기능이 있다 보니까 굳이 초급에 무리하게 많이 하는 것보다는 이런 기능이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고 나중에 활용하시면 도움이 되세요. 그래서 X라인이라고 하는 기능하고 이제 레이라고 하는 기능 써봤고, 그 옆쪽에 보면은 요 점이 있어요. 점. 얘는 뭐냐면은 진짜로 점을 찍어주는 기능이에요. 다른 기능 없고 점만 찍어줍니다. 그래서 보면은 명령어는 포인트라는 명령어예요. 포인트. 포인트라고 하는 명령어고 점을 찍어주는데, 이거는 단독으로 알고 계시면 좀 애매하고 두 가지를 추가로 알아두셔야 돼요. 하나는 뭐냐면 점의 모양이 있거든요. 진짜로 점 이렇게 생겨 있는 게 있고, 점 이렇게 생겨 있는 게 있고, 점의 모양이 X자로 생겨 있는 것도 있고, 이렇게 해가지고 기호처럼 생겨 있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기호화되어 있는 이런 애들을 위치별로 이렇게 콕콕 찍어줄 때가 있습니다. 뭐 경계 같은 거 나타낼 때 이렇게 생겨 있는 곳에 X자를 찍어 가지고 여기가 경계입니다, 이런 걸 나타낼 일이 있는데, 그럴 때 쓰시면 좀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점의 모양을 바꾸는 명령어를 같이 알아두시는 게 필요합니다. 포인트 타입입니다. 포인트 타입. 그래서 포인트의 머리 글자 P, 그 다음에 유형, 타입, P 타입입니다. 이렇게 포인트 타입 이렇게 알아두셔야 되고, 점만 찍을 줄 알아서는 안 되고, 내가 여기다 점을 찍어 놨으면 마우스로 이 위치를 찾을 줄 알아야 돼요. 점이 찍힌 위치를 정확히 찾을 줄 알아야 하기 때문에 스냅 중에 노드라고 하는 스냅을 알아두시면 돼요. 노드. 그래서 같이 한번 저 세 가지를 연결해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먼저 포인트 하시고 마우스로 클릭하면 끝이에요. 클릭하시면 뭔가 되긴 됐는데 잘 안 보여요. 근데 여기 부분을 찍은 데를 확대해서 보면은 점이 하나 찍혀 있죠. 저 점을 찍어주는 기능이 포인트입니다. 근데 이거를 point type, P 타입이라고 입력하신 다음에 P타입이라고 입력하시면은 포인트 스타일이 떠요. 포인트 스타일 입력해도 들어갈 것 같긴 한데 모르겠네요. 원래 명령어가 포인트 타입이었으니까 포인트 타입 입력했는데 요 제목이 포인트 스타일 뜨는 거 보니까 포인트 스타일이라고 넣어도 들어갈 것 같긴 해요. 뭐 어쨌든 보면은 진짜 점이 있고요. 그리고 더하기 형태로 보여주는 거, X자 한쪽 방향선, 동그라미에 점 찍는 거, 동그라미, 동그라미 십자선 쭉 있죠. 이 중에 이제 그나마 점처럼 보이는 애, 요거를 한번 써볼게요. 얘를 찍어주고 OK 누르면은 점이 이렇게 찍히죠. 포인트에서 찍으면 이렇게 찍힌다고, 이렇게. 그러면 여기 이제 어떤 위치 같거나 마크 같은 거로 하셔가지고 쓰시면 되겠죠.
출력할 때는 점으로 나오는.
여기에서부터 내가 선을 시작해야 된다. 이렇게 선을 그리고 싶다. 또는 점과 점을 연결해서 선을 그리고 싶다라고 하면 스냅을 쓰셔야겠죠. 스냅. 스냅에 가서 보시면은 스냅 설정에 보면은 노드라고 하는 스냅이 있어요. 저 스냅이 점의 위치를 딱 찍어주는 스냅이에요. 켜진 마시고 Shift 우클릭 하신 다음에 노드라고 하는 스냅을 써서 마우스 갖다 대면 이렇게 찍힙니다. 이렇게 노드, 그리고 NOD라고 넣으셔도 노드 이렇게 찍히기 때문에 점의 위치를 정확히 잡으시려면 스냅 중에 노드를 써야 된다. 여기까지 좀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은 도움이 되실 것 같네요. 얘하고 명령 연결이 되는 명령어인데 이렇게 수평선도 괜찮고요. 대각선도 괜찮습니다. 대충 옆에 그려진 물체 길이 정도 그리시면은 대충 100mm 될 거거든요. 이렇게 수평선도 괜찮아요. 선을 하나 대충 그려주시고 대략 100mm 정도로 그리시면 돼요. 수평선 그리셔도 돼요. 수평선. 그 다음에 옆에 있는 두 개의 명령어는 내가 누르는 선을 입력된 거리값으로 나눠주거나 아니면 입력한 숫자 개수만큼으로 균등하게 잘라주는 명령어가 이 두 개입니다. 요 두 개. 그래서 명령어 이름을 보면은 첫 번째 그 개수로 나눠주는 기능, 개수로 나눠주는 기능이 divide라고 되어 있고요. 두 번째 있는 거 measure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눌러서 쓰도록 할게요. divide는 좀 알아두시면 도움이 돼요. 그러니까 같은 간격으로 6개로 나눠줘, 이런 건 이제 물체 그릴 때 좀 쓸만해요. 그래서 명령어로 기억해주고 요거는 눌러서 써보겠습니다.
첫 번째 있는 divide라고 하는 게 개수로 나누는 거고, 두 번째에 있는 게 얘가 입력된 거리값으로 나눠주는 애예요. 대충 얘가 100mm니까 divide, divide, divide라고 입력하시고 입력된 개수로 나눠주는 거 있잖아요. 그러면은 단계는 두 개죠. 선택한다, 개수를 입력한다. 이렇게 하면은 해결되는 간단한 명령어입니다. divide라고 넣으시고 나면 물체 선택하라고 네모가 뜨죠. 이 선을 나누겠다. 클릭하시고 얘가 이제 개수를 몇 개로 할래? 라고 물어봐요. Number of segment. 이 몇 개로 나눠줄까? 라는 뜻이거든요. 6개, 6, 엔터 누르시면 나뉘죠. 이때 나뉘는 걸 보면은 저 선을 끊어주는 게 아니고 잘라주는 게 아니고 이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등분하는 위치에 포인트를 찍어줘요. 포인트를 찍어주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 전에 제가 노드라고 하는 스냅을 같이 아셔야 됩니다라고 한 게 이런 데서 선을 빼낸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노드라는 스냅을 모르면 정확한 위치에서 선을 못 빼내게 돼요. 그래서 등분할을 한 다음에 등분할된 위치에서 선을 빼내려면 노드라는 스냅을 같이 알아야 되고, 얘가 만약에 아까 전에 있었던 기본 타입에 이렇게 점 찍히는 애였다면 끊어졌는지 안 끊어졌는지 안 보였을 거예요. 그래서 같이 포인트 타입, P타입이라고 하는 기능도 같이 하나의 세트로 기억을 하셔야 얘를 좀 쓸 수 있으세요.
네, 저거 빔을 쳐가지고요.
네.
그 간격을 좀 표시 한번 주세요.
이제 요 사이에다가 치수를 넣는다라고 하더라도 여기 위치를 찍어야 되거든요.
예, 한 개 간격이 얼마인지. 예, 한 개 간격.
위치를 찍어야 되니까 스냅으로 노드를 해주시면, 네, 노드에서 노드를 찍어주고 다시 노드 한 다음에 노드를 찍어주시면은 이렇게 되죠.
노드요? 아, 노드.
그러니까 두 지점의 거리는 스냅으로 위치점을 찍어줘야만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노드 스냅을 이용해서 쓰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똑같은 기능이니까 measure라고 하는 measure, 줄자라고 하는 기능도 한번 해볼게요. 요 기능을 쓰시게 되면은 눌러서 쓸게요. 눌러서 쓰면 똑같아요. 오브젝트를 선택하고 거리를 입력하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15마다 하나씩 끊었으면 좋겠다 그러면 15 엔터 누르면 얘가 여기서부터 15mm, 15mm, 15mm씩 쭉 나눠주고 마지막에는 남는 길이는 당연히 안 찍어주죠. 그래서 두 가지입니다. 개수로 잘라주는 거, 개수로 등분할해 주는 거, 입력된 거리로 걔를 나눠주는 거. 이 두 가지 기능이 있는데 상황에 따라서 기억하셨다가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아래 보면은 비슷한 기능인데 도너츠 기능이 있는데, 요거는 실제로는 이제 두 개의 원을 그려줘요. 이렇게 생겨 있고 이렇게 생겨 있는 두 개의 원을 그려서 도너츠 형태로 뭔가를 그려주는 기능인데, 얘를 어디다 많이 쓰냐면 지시선 만들 때 많이 써요. 리더선을 직접 그려서 쓸 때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할 때 많이 써요. 여기다가 점을 찍어주고 요렇게 해가지고 내가 선을 끄집어내서 여기다가 내가 문자로 뭔가 값을 그냥 써줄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요거 점을 찍을 때 많이 써요. 그러니까 저희가 쓰고 있는 포인트라고 하는 명령어로는 이게 크기가 있는 점을 못 그려요. 크기가 있는, 속이 채워져 있는 크기가 있는 점을 못 그리는데, 도넛이라는 기능으로는 요 크기가 있는데 속이 채워져 있는 진짜 저희가 생각하는 점, 걔를 그려줄 수 있어요. 그래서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명령어 쓰는 거는 도넛이라고 되어 있는데 진짜 이런 거 그릴 때 써요. 이런 거. 요런 거 그리실 때, 요렇게 회로도 같은 거에 기호 같은 거 그릴 때, 두 개의 원으로 되어 있는 저런 걸 그릴 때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혹시 이제 요런 마크 같은 거를 찍어서 쓸 일이 있는 분야는 요거를 좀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명령어는 도넛이고요. 단축키가 아마 DO일 겁니다. DO, DO 스페이스바. 그러면 얘가 도너츠 형태라고 설명드렸으니까 두 개의 원이죠. 두 개의 원이니까 반지름값 두 번 넣으시면 돼요. 지름값 두 번이에요. 지름값. 지름값 두 번이니까 안쪽에 있는 반지름 값을 5mm를 넣고요. 바깥쪽에 있는 반지름 값을 10mm를 넣어 볼게요. 그럼 두 개의 원이 생기죠. 클릭하시면 이렇게 생겨 있는 거예요. 저렇게 생겨 있는 걸 써가지고 뭐 회로도 같은 걸 그린다 그러면은 쉽게 그리겠죠. 그런데 얘보다 공통적으로 많이 쓰는 거는 진짜 점을 찍을 때. 점을 찍을 때 많이 써요. 그러면 당연히 첫 번째 지름은 0, 두 번째 지름은 10 이렇게 주면은 이렇게 찍히죠. 요거로 진짜로 포인트를 써요. 그러니까 포인트라는 명령어로는 이렇게 못 찍어요. 그래서 저렇게 생겨있는 저희 머릿속에 있는 진짜 채워져 있는 점을 그릴 때 도넛이라는 기능을 씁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렇게 많이 하신다는 얘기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를 쓸 때 이걸 직접 만들 일이 있을 건데 그럴 때 얘를 써요. 포인트로는 못 찍어요.
이제 그리기 명령어에서 추가로 알아두시면 좋은 기능 중에 이거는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요즘은 전자문서를 많이 쓰다 보니까 저거를 많이 물어보시대요. 실제 여기서 하시다가 나가신 분들도 이렇게 쓰는 거 어떻게 쓰나요? 라고 물어보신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꽤 많이 계세요. 그래서 요 기능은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요거는 이제 어떤 기호냐면은 revision이라고 되어 있을 건데, 이거는 그 수정 기호. 그러니까 저희가 만약에 이런 거 하잖아요. 여기 고쳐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1번, 여기 고치세요. 이렇게 하는 마크입니다. 전자문서를 많이 쓰다 보니까 이제 저 기호를 꽤 쓰세요. 그래서 명령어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되고, 그리는 방법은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 근데 보면은 revision의 머리 글자와 클라우드, 구름 마크. 그러니까 클라우드 줄여가지고 REV cloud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은 눌러서 쓰십시오. 외우기 어렵잖아요. 단축키가 이거거든요. 외우기 어려우니까 그냥 여기 있다 이렇게 아시고, 자주 쓴다 그러면 외워서 쓰시고. 그래서 세 가지 타입인데 쓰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rectangular로 해볼게요. 누르시고 나면은 얘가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는 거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가장 큰 반지름이 필요하고 가장 작은 반지름 값을 넣으신 다음에 사각형을 그려주면 알아서 이렇게 이렇게 그려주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밑에 보면은 다른 값은 다 두고요. arc length라고 하는 옵션에서 반지름 값 두 개를 넣어주시면 되세요. A라고 넣으시고 작은 원의 그 길이 값을 넣어볼게요. 한 10mm, 작은 거 10mm. 이것만 넣으니까 되네요. 이전 버전은 두 개를 넣는 거였는데 지금은 이거 그냥 하나 넣으면 그거랑 맞춰서 그려주는 식으로 바뀌었나 봐요. 제가 22 버전 쓰기 전에 2018 버전 썼거든요. 거기서는 두 개 넣었어야 돼요. 근데 어쨌든 이렇게 넣으면은 알아서 최대값이 10mm가 되는 최소값은 알아서 이렇게 조절해서 그려줍니다. 요렇게 그려서 이렇게 표시하시면 되죠. 사각형으로 그려주는 방식이 있는 것 뿐이고요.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건 이제 polygonal 되어 있는 거는 다각형으로 이제 클라우드를 그려주는 방식이고, 굳이 쓴다면은 다각형보다는 그냥 freehand가 더 나을 겁니다. freehand로 하신 다음에 똑같습니다. arc length 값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크기 값 맞다 싶으면 스페이스바 누르시고 그냥 이렇게 누르시면 돼요. 클릭해서 움직이시면 요렇게 요렇게 마지막에 근처로 시작점으로 가면은 딱 닫혀요.
그래서 그려보면은 뭐냐면 spline이라고 하는 선입니다. 요거는 왜 자주 안 쓰냐면 저희가 캐드를 쓴다 그러면 대체적으로는 어떤 제도를 한다 이런 데 쓰여요. 제도를 한다 그러면 크기하고 위치값을 가진 애들이 대부분인데 이거는 뭐냐면 이렇게 생겨 있는 요런 선을 그릴 때 써요. 이런 선. 그래서 명령어는 두 개인데 마우스 올려보시면 첫 번째 게 spline, 두 번째 게 spline, 둘 다 명령어가 spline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방법의 차이예요. 두 가지 방법의 차이인데 클릭해서 써보겠습니다. spline하고 쓰셔도 되는데 첫 번째 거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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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하시면 이렇게 생겨주는 게 첫 번째 거. 스페이스바 하시면 종료되고요. 위에다가 두 번째 거도 한번 그려보세요. 이거는 비슷한 크기로 그리셔도 약간 뭔가 느낌이 좀 달라요, 선이. 이렇게 되는 게 두 번째 겁니다. 이 두 개의 차이는 뭐냐면 이거 눌러보시면, 얘를 눌러보시면 두 번째 방법으로 그린 거는 조절점의 위치가 바깥쪽에 있어요. 그리고 끌어당기면 조금 더 부드러운 형태로 조절할 수 있는 거고요. 아래에 있는 거는 꼭지점 쪽에 얘가 이제 이렇게 올라가 있는 여기에 있는 네모가 있는데 이 그립을 끌어당기면 그 높이를 조절할 수 있게 돼요. 그 조절하는 방법만 좀 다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러니까 위쪽에 있는 선이 좀 더 이렇게 부드러운 곡선 이런 류를 만들 때 좀 더 유리해요. 얘는 밑에 있는 거는 원하는 형태의 점을 좀 이렇게 쉽게 쉽게 찾고 싶을 때 좀 더 유리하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자주 안 쓰는데 알아두시면 좋은 기능 이렇게 되고요. 이건 복습이다 생각하시고 divide 물체 선택하시고 이거 8개로 나눠줘 라고 하면 따라가면서 이렇게 나눠주는 거죠. divide에서 이 곡선을 선택하고 20개로 나눠줘 그러면 20개로 따라가면서 나눠주는 거겠죠. 굳이 이제 응용해서 해보면은 이렇게 뭐 경계 같은 거 나타낼 때 쓰시면 조금 편하겠지요.